1월 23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1장 1절, 2절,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설 명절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명절에 하나님의 사랑을 온 가족들과 함께 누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잠깐 생각하게 합니다. 그 명령하신 것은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과 연결이 되죠. 우리를 성도로 명령하시고 또 직분자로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받은 것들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 나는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나아가서 두 번째로 우리가 좀 더 집중해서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바울에게 디모데와 같은 아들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믿음의 가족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믿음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 사람들, 나 때문에 믿음의 어떤 동기부여를 받고 믿음에 대하여서 열심을 내고자 하는 자들은 있는가? 나에게 양육을 받는 자들이 있는가? 또 나와 함께 의기투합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를 바라고 있는 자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소개하면서 디모데를 이야기하면서 믿음 안에서 낳은 아들이다 라고 말하죠. 우리는 믿음 안에서 정말 의기투합할 만한 사람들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며 나는 누구에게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가족, 믿음의 부모, 믿음의 자녀, 믿음의 형제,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가? 또 누군가는 나에게 그렇게 여겨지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바라기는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내가 믿음 안에서 너를 낳았다라고 말할 만한 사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때문에 믿음의 자녀, 믿음의 부모, 믿음의 형제, 믿음의 친구 이런 관계들이 계속 얽혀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 혼자가 아님을 알게 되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보겠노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명절에 외로운 자 없기를 바라며 특별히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혼자 다름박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다름박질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동지들, 믿음의 친구들, 가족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발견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전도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이것이 정착시키는 방법이 아닐까요? 이것이 우리가 힘이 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가족들 안에서 또 우리 성도들 안에서 믿음의 아들, 딸, 믿음의 부모, 믿음의 형제, 믿음의 친구들을 찾아볼 수 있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그렇게 기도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에게 디모데를 주셨으니 우리에게도 믿음의 아들, 딸, 믿음의 부모, 형제, 자매, 믿음의 친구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으로 함께 의기투합하며 이 믿음의 경주를 함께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외롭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듯 우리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제일교회 가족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직분을 받았으니 충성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사랑하며 마음을 모을 믿음의 가족을 붙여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이 명절 연휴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